이 손자병법에 나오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죠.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그런 말이 있죠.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뭐 흔히들 백전백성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백전백성이 아니고 백전불태, 손자병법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적을 잘 파악을 하고 거기에 대한 나의 준비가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준비가 잘 되면 절대로 이 위태롭지 않다. 전쟁을 해도 위태롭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말이 되는 거죠. 이순신 장군이 이십사 전 이십사 성 했다라고 하는 것이 어, 패할 싸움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그런 것도 있는 것이죠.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그야말로 적을 알고 또 대비를 잘했을 때에 그야말로 어, 해전사에 어, 그런 어떤 성전보가 없는 이십사 전 이십사 성의 그런 승리를 하게 되었죠. 근데 문제는 이 적을 잘 아는 것보다도 내가 내 자신을 잘 모른다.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사실은 적과의 싸움보다도 흔히 우리가 말하기를 가장 어려운 싸움은 무슨 싸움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나 자신과의 싸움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 뭐 그런 이야기를 하기도 한 것이고, 정말 정말 나 자신을 바로 안다라고 하는 거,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울 것 같은데 이게 가장 어렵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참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이렇게 뭐 전공이 신학이지만 신학 외에 또 신학하고 조금 더 연관된 어떤 그런 것을 연구한 것으로는 가장 많은 나름대로 관심을 가진 것은 바로 내가 누구냐, 인간의 본성에 관하여서 좀 이렇게 연구해보고 찾아보는 것, 여기에 대한 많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뭐 지금도 끊임없이 뭐 이런 면으로 항상 금요일이나 토요일 되면은 이 책 소개가 신문에 항상 나오는데, 거기서 뭐 이런 부분의 책이 있으면 뭐 무조건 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신문이나 이런 데 자료가 나오면은 스크랩을 하기도 하고 합니다. 왜 이렇게 관심을 가지느냐? 인간이 인간 자신을 이기지 못하더라. 내가 내 자신을 이기지 못하더라. 그런 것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정말 정말 의식주 문제로 본다면 세계에서 가장 우리가 가장 잘 사는 나라는 아니지만은 그러나 의식주를 갖추고 사는 그런 면으로는 뭐 세계 제일이라고 할 만큼 갖추고 사는데, 그러나 가장 자살 많이 하는 자살 일 위가 십일 년째 계속되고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려져 있고 자포자기하고 마음에 병이 들고 마음이 약해지는 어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 도대체 도대체 우리의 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왜 이렇게 나약하냐, 그런 면에서 우리의 이 어떤 내면적인 어떤 나 자신에 대한 어떤 인간의 본연의 모습, 어떤 이런 것을 나름대로 한번 찾아보려고 애를 썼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면으로 치유하기 위해서는 어떤 치유가 필요할 것인가, 내적 치유에 대한 것도 관심을 두기도 했고, 뭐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만 뭐 석박사 과정에서 교양 과목으로 이런 면으로 공부도 해보았고, 세미나도 다녀보고 임상 실험도 한번 해보고 뭐 이런 여러, 여러 가지 면으로 이제 이 나 자신의 어떤 모습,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할 수 있겠는가, 이런 면으로 나름대로는 좀 노력을 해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오늘 본문, 오늘 여기 이 제목인 진정한 승리는 나를 알 때부터 시작한다, 이런 제목으로서 앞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근데 이건 제가 처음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 그동안에 계속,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던 부분입니다. 간구하는 기도라고 하는 뭐 특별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필요가 있어서 간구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느라고 뭐 몇 달 동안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그동안에 뭐 이런 말, 이런 면으로 계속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전에 이런 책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저기 저 책은 인간 본성의 역사라고 하는 뭐 전에 한번 소개를 드렸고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때보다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 책의 내용에 나오는 그런 그 내용들이 어떤 거냐 하면은 이 동양의 여러 그 철학자들, 동양의 유명한 사람들, 맹자, 순자, 한비자, 어, 여기에 이 세 사람이 이제 주장을 하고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연구한 것이 쭉 나옵니다. 그 다음에 서양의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그 다음에 마키아벨리, 데카르트, 홉즈, 그 다음에 로크, 흄, 그 다음에 루소, 뭐 이런 사람들의 인간의 본성에 대한 연구가 또 저 책에 보면 쭉 나옵니다.
우리 근대의 학자인 스키너, 우리 교육 철학에서 많이 배우기도 하죠. 스키너나 또 자주 말씀을 드리는 프로이드까지 이 수많은 동서양의 그 철학자들, 또 정신분석학자들, 심리학자들, 뭐 이런 사람들이 저 책에 쭉 자신들의 그 주장, 인간의 본성에 대한 연구한 거, 그런 것을 저기에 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천이백 페이지 되는 아주 큰 책인데, 근데 어떤 결론을 내렸을까? 뭐 동서양 학자들, 또 그 다음에 옛날에 그런 뭐 소크라테스나 그런 사람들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근, 근래에 스키너나 프로이드까지 어떤 결론을 내리고 있을까? 그것은 누구든지 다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어떤 것도 명백한 증거가 없다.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역시 나는 이렇게 연구를 해보았지만 인간의 본성에 관한 연구를 많이 해보았지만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 분명한 결론을 내릴 수는 없다. 뭐 이런 면으로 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과학이 발달하고 해부학과 정신분석학과 그 다음에 뭐 이런 여러 가지 면으로 많이 학문이 발달하고 이 사회가 의학도 발전하고 그랬지만 사람의 본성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분명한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인간인 역시 이런 면으로 한계성이 있다. 이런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죠. 근데 이런 사람들이 결론을 내리지 못한 것을 어찌 제가 이 시간에 이건 이렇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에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제가 얼마나 건방진 사람이고 얼마나 교만한 사람이고 그렇게 했습니까? 물론 소크라테스보다는 제가 좀 많이 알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인정 못 하십니까? 뭐 소크라테스가 뭐 영어를 했겠습니까? 한국말을 알았겠, 알았겠습니까? 어, 뭐 그 사람들보다 현대 우리 중학교 고등학생들이 훨씬 지식적으로 더 많이 알고 있죠. 그러나 그래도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여기에 대해서 가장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디에서 이야기하고 있, 있을까요? 그들이 발견하지 못한, 그들이 결론 내리지 못한 것을 어디에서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성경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그런 주장들은 점점 더 성경의 내용을 증명해 가고 있다. 예를 들어서 소크라테스나 플라톤이나 이런 사람들이 결론 내리지 못한 그런 것, 또 그들이 이야기했던 것, 이런 것을 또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쭉 이렇게 철학자들, 많은 학자들 뭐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한 그것이 결국에 가서는 성경을 증명하고 있더라.
물론 그때는 뭐 소크라테스가 성경을 몰랐지만 어, 그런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던 것은 뭐 성경에 대해서는 그들이 어, 생각을 하지 못했고 그랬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이런 모든 일들 속에서 성경을 증명하고 있더라. 그런 면에서 성경을 최우위에 두고, 그래서 이런 것을 해석을 해볼 때에 또 이런 것을 이야기를 해볼 때에 거기에서 아, 이건 성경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뭐 지금까지도 좀 이야기를 그런 면으로 이야기 많이 했지만 앞으로도 좀 더 이런 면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정신분석학을 시작을 했다고 자타가 공인을 하고 있는 프로이드의 이론과 그의 딸인 안나 프로이드의 이론, 이런 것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프로이드의 이론인 인간의 마음의 상태 다시 한번 봅시다. 우리 전에 뭐, 자, 전에 보셨죠? 잘 아십니다. 어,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다면 맨 위에 보이는 부분은 보이는 부분은 예, 저 세 가지 중에서 맨 밑에 있는 부분이 뭡니까? 무의식, 무의식, 의식, 자의식 뭐 이런 것이죠. 자, 저기에 저 무의식 속에도 자, 세 가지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슈퍼에고가 있고 에고가 있고 그 다음에 이드가 있습니다. 자, 슈퍼에고는 아주 좋은 것입니다. 저 정도 슈퍼에고적인 어떤 그런 것이 내 마음 속에 내 무의식 속에 많이 남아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항상 긍정적인 생각, 그 다음에 또 우리의 그 삶에 있어서 아주 풍성한 어떤 그런 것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에고는 그냥 평범한 뭐 거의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평범한 어, 삶입니다. 평범한 생각들입니다. 그저 보편적인 어, 그런 뭐 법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경우의 사람들이 어, 해당이 됩니다. 그러나, 그러나 문제는 이드입니다. 저것은 본능에 따라서 살아가는 원초적인 본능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뭐 본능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 성인으로서는 어디 다 있겠습니까만은, 그러나 순간순간 올라오는 어떤 이 본능적인 어떤 이런 것, 이것이 우리를 굉장히 어렵게 만들고 우리를 망하게 만들고 어, 이제 우리를 죄를 짓게 만들고 이런 요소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여기에 이 이드라고 하는 이 부분, 무의식 속에서 올라오는 것 중에서 슈퍼에고나 이런 것은 굉장히 좋은 것이지만, 그러나 이드라고 하는 이 부분이 나에게 많이 올라온다고 한다면 그건 굉장히 어, 내가 범죄할 가능성이 많이 있는 것이죠.
오늘 여기 성경 말씀에 보면 이것을 뭐라고 그랬느냐 하면은 십오 절 말씀에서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다시 한번 십오 절 말씀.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자, 쓴뿌리라고 하는 것, 뭐 전에 많은 말씀들을 드렸습니다. 원어로는 피크리아, 영어로서는 어, beetroot 이런, 이런 표현인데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악독함, 이런 어떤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저기 이드라고 하는 저 부분이 또 여기 나오는 쓴뿌리라고 하는 이 부분이 우리의 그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아주 좋지 못한 악독한 부분이다. 이렇게 원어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우리 마음속 깊이 나도 알지 못하는 그런 무의식 속에 자리 잡고 있다가 이게 어떤 자극을 받게 되면은 그게 갑자기 폭발해서 드러나게 되게 되면은 그런 폭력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아주 화가 나서 여러 가지 어떤 상황을 어렵게 만들고 뭐 이런 어떤 현상들이 생겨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어떤 이드적인 부분, 이런 쓴뿌리 부분, 이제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제거를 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결국 십오 절 이하를 보면은 이런 것이 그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게 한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 싶은데 그러나 이걸 잘 받지 못하는 것은 이런 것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런 것이죠. 그리고 또 오늘 여기 말씀에 그 앞에 있는 말씀이 주를 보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씀도 그렇고, 이것도 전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쓴뿌리는 우리를 괴롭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를 더럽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는 십육 절에 보면은 누구처럼 된다고 했습니까? 십육 절에 어떤 사람 예를 들고 있습니다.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에서처럼 될 수 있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그런 부분이고, 오늘은 잠시 여기에 이 프로이드의 딸이 주장을 했던 그런 안나 프로이드, 이 안나 프로이드가 이야기를 했던 열한 가지 방어 기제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뭐 지금 심리학 공부 시간도 아니고 정신분석학 시간도 아닌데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까도 말씀을 드린 대로 이게 성경을 증명하고 있다. 근데 성경 말씀 속에서 어 이제 성경이 아주 옛날부터 있었던 것인데 이런 것이 하나의 예로서 이제 어떤 설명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점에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 방어기제라고 하는 것은 어떤 나도 모르게 어떤 상황에 어떤 상황이 생겼을 때 그 좋지 않은 어떤 상황이 주로 되겠는데, 그런 좋지 않은 상황이 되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나에게서 나타나는 행동이 있다라고.
그 행동이 방어기제라고 합니다. 자, 한번 그림을 한번 보여주세요. 자, 지금 현재 저 외국인이죠. 한국 사람 절대 아닙니다. 외국인이 지금 현재 공격을 합니다. 공격을 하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공격을 하면은 저기 저 여성이 뭘 하고 있습니까? 방패를 가지고 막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바로 방어입니다. 방어. 그래서 방어 기제라고 했는데 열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 어떤 학자들은 이 안나 프로이드가 이야기한 것은 열한 가지인데 또 다른 어떤 학자들은 열다섯 가지가 있다, 또 열 가지로 나누기도 하고 또 그 다음에 용어는 조금씩 좀 다르기도 하고 그러기도 한데요. 어쨌든 어, 여기서 이야기하는 열한 가지를 제목만 말씀을 드리면은 퇴행, 그 다음에 억압, 반동 형성, 투사, 합리화, 성화, 취소, 부정, 보상, 격리, 동일시 뭐 이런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에 뭐 시간 있으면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아, 그건 뭘 거다라고 생각되는 어떤 그런 부분들, 그런 용어들이 여기 있습니까? 자, 어떤, 어떤 상황이 생겼습니다. 거기서 내가 어떤 <clears throat> 이제 방어하는 어떤 행동을 합니다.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열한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자, 혹시 아, 그건 그럴 거다 이렇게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습니까? 뭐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합리화. 자, 이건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어떤, 어떤 나를 공격하는 어떤, 어, 저기 코 큰 사람이, 서양인이 나를 공격을 할 때에 나는 그 일에 대해서 내가 변명을 합니다. 내가 내 자신의 어떤 일에 대해서 내가 합리화를 시킵니다. 이런 것을 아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뭐 억압을 시킨다라든지, 억압은 내가 누르는 겁니다. 저 사람이 지금 나를 공격하는데 굉장히, 굉장히 그, 어, 화가 납니다. 그래서 화가 나지만 그러나 그 화를 참습니다. 억압을 시킵니다. 자, 이런 것이 어쨌든 이 방어 기제 속에 나오는 한 가지, 한 가지인데, 어, 자, 이런 주장들을 보게 되면은 상당히 성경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또 그 다음에 일상생활이나 우리 신앙생활에 많이 참고가 되기 때문에, 자, 이런 말씀들을 드려보는 겁니다. 자, 그 중에 한 가지만 오늘 말씀을 드린다면은 부정입니다. 부정. 이건 자신에게 어떤 불리한 상황이 왔을 때 자신도 모르게 그건 아니다, 그런 일은 없었다라고 이렇게 부정하는, 거부하는 어떤 그런 겁니다. 그래서 자신을 보호하고 지키려고 하는 이제 그런 어떤 부정적인 그런 요소입니다.
이걸 성경에서 찾아본다고 한다면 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 사실 이걸 주일날 예고했던 그런 본문인데, 아, 이걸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다가, 아, 뭐 다른 앞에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이 더 좋겠다 싶어서 그렇게 좀 바꾸었는데, 자, 여기 보게 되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느냐 하면 뭐 잘 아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최후의 만찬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거기에 있는 제자들에게, 열두 제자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너희들 중에서 한 사람이 나를 어떻게 하셨어요? 나를 팔리라. 나를 팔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죠. 근데 가룟 유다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가룟 유다가 뭐라고 이야기하죠? 뭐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보고 직접적으로 너가 나를 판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아니잖아요. 근데, 어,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이 이제 저마다 하는 이야기가 내가 파는 겁니까? 내니까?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뭐라고 했습니까? 뭐라고 했어요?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나는 아니지요? 근데 이 가룟 유다는 참 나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이미 그런, 어, 가룟 유다는 이 만찬 자리에 오기 전에, 오기 바로 직전에 예수님을 넘겨주기로 하고 은 삼십을 가져왔어요. 은 삼십을 가져와서 자기 호주머니에 넣고 있으면서 이 자리에 참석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나를 팔리라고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뭐라고 했다고요? 아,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아주 능청스럽습니다. 그러나 이게 가룟 유다가 어떤 그런 말을 하기로 작정을 하고 한 것이 아니라 자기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이야기가 사실은 나오는 거죠. 이게 뭐냐면은 방어기제 속에서 뭐라고요? 부정이다. 나는 아니다 라고 하는 어떤 부정을 한다는 겁니다. 사실 자신이 그렇게 팔 사람인 줄 자기 스스로가 잘 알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그대로 예수님 이미 다 넘겨주고 넘겨주려고 하고 은 삼십을 받아왔는데 그러면서 나는 아니다라고 이렇게 부정을 하는 거예요. 자기 심리적인 어떤 현상 속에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온 어떤 그런 것이 되게 되는 것이죠. 자, 이것이 왜 오게 되었느냐? 이미 가룟 유다 속에 심겨져 있는 쓴뿌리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무의식 속에 숨겨져 있는, 무의식 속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쓴뿌리, 여기서 자동적으로 이렇게 나온 것이죠. 이것이 방어기제라고 하는 것으로 심리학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때에 유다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들 중에 나를 팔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실 때에 만약에 가룟 유다가 나는 아니지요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마음의 양심에 찔려가지고 아, 정말 내가 몰랐습니다. 내가 정말 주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회개를 하고 새롭게 되었다고 한다면 가룟 유다는 달라졌겠죠. 그런데 이게 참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어, 정말 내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내가 예수님 팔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말한다라고 하는 것이 참 쉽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평소 가슴에 뿌리 내린 이 견고한 진, 이 쓴뿌리가 이미, 이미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말씀 한마디를 하셔도 그게 자기의 이 쓴뿌리를 뿌리 뽑아내지 못한 그런 가운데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쓴뿌리를 제거한다라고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이것을 제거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말씀을 드리지만 이 사회에서는 이 쓴뿌리를 제기, 제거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을 합니다. 웃음 치유, 음악 치유, 뭐 미술 치유, 그 다음에 마인드 컨트롤, 심지어 최면술까지 사용을 하면서 이런 면으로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한계가 있습니다. 최면술 같은 거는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지만 한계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은 잠시 우리의 마음에 영향은 주지만 영적인 부분까지는 치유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저는 이런 면으로 이 쓴뿌리를 어떻게 제거할 수 있을까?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나름대로 여기 이렇게 저렇게 다 한번 찾아보았지만 영적인 부분만큼은 절대로 다른 것으로서 해결할 수 없다. 왜냐하면 영적인 부분은 인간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인 부분은 누구의 영역입니까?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항상 우리가 주일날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뭐라고요? 영이시니. 영적인 부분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은 성령께서 주장하시고 성령께서 관여하여 주셔야만이 이것은 영적인 문제는 해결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또 마음적인 부분이나 육신적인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이죠. 하여튼 가장 좋은 방법은 성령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분명한 것은 이 쓴뿌리 제거는 성령님이 하셔야 된다.
그러나 그것도 시기가 있습니다. 쓴뿌리 제거도 이게 너무 방치하면 안 되는 것이죠. 뭐 일반적인 어떤 병도 마찬가지잖아요. 어, 어떤 작은 병이라도 그냥 그대로 그대로 방치를 하게 되면 나중에 그것이 견고한 진이 되게 되고 나중에 치유, 치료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것처럼 우리의 이 모든 이 쓴뿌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우리는 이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것이 어, 그야말로 우리의 무의식 속에 여기 자리 잡혀져 있는 이것이 어, 정말 시원하고 정말 이게 어, 여러 가지 면으로 제거가 잘 되어 있는 상태가 된다고 한다면 우리가 많이 가지고 그 다음에 또 이 세상에서 많은 권세를 가지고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그야말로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여진 벗고 보니 이 모든 것이 주님 주시는 은혜 아래서 우리는 감사하게 살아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항상 오늘도 이런 면으로 주님 앞에 더 바른 모습이 될 수가 있고 우리의 안에 있는 이 모든 내면적인 잘못된 어떤 그런 것을 제거하기 위하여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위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들의 그 모든 삶 속에 우리도 알지 못하는 우리의 내적인 부분들, 그렇기 때문에 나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을 쉽게 제거하고 쉽게 이것을 떨쳐버리는 것이 힘든 그런 가운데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면으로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며 주님 앞에 더욱더 합당한 삶의 자세를 가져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수많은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면서 우리는 그 만나는 일들을 주님 안에서 해결하지 못하고 자꾸만 내 마음 가득히 무의식 속에 그것을 계속 넣고 넣고 또 넣을 때에 나도 모르게 그것을 쌓아가게 될 때에 결국은 나의 정신건강과 영적인 건강이 피폐해지고, 그런 면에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렵게 살아가는 그런 가운데 있을 때가 많은 저희들입니다. 하나님, 이런 면에서 우리를 구하여 주시고 날마다 일마다 하나님 앞에 이런 면으로 영광을 돌려 나아가는 그런 우리의 모든 삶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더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모든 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